요즘 구하기가 참 힘들다는 건프라 중에 이 엠지에스디도 구하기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에스디는 보통 뭐 머리 크고 몸통 짧고 팔다리 짧고 이런 식으로 음, 오리지널 디자인을 리파인해서 나오는 키트인데, 거기에 아무래도 그냥 에스디는 사실 포징이란 게 별로 없습니다. 왜냐면 관절이 거의 뭐 일자 형태이기 때문에 그냥, 어, 팔을 그냥 벌리고 서 있는 정도 그런 포징밖에 안 되는데, 엠지에스디는 여러 관절 부위를, 어, 가동할 수 있게 재현을 했기 때문에 건프라의 생명인 포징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부품수도 상당히 많고요. 또 박스 아트나 또 아니면 내부 설명서를 보면, 음, 확실히 일반 에스디와는 다르게 포징이 상당합니다. 근데 지금 반다이의 이 생산 정책 덕분인지 되팔이들이 활개를 치고 있고, 그나마 되팔이 중에 뭐 적당한 가격으로 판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게 동우의 동생이 입수를 했는데 또 제가 간단히 한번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